전라북도 학생해양수련원 실내 수영장입니다. 이곳에서는 학생들의 수상안전 사고 예방을 위해 생존수영 교육을 체험하는 프로그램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학생들이나 어른들이나 마찬가지로 여럿이 야외를 많이 놀러 가는데 이런 생존 수영이 없다 보니까 익사사고가 많이 나고 있는데 이건 기본적으로 다 필요하기 때문에 저희가 학생들이 수영교육에 들어오면 필수로 지금 수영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생존수영 교육은 누워뜨기와 자기구조법, 구조 요청 요령 등으로 진행됩니다. 자신이 아닌 다른 사람을 구할 수 있는 응급구조 교육도 함께 병행되고 있습니다.
어, 오늘 자기 자, 자기 혼자 물에 빠졌을 때 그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을 배웠고 그 다른 사람이 물에 빠졌을 때 튜브를 이용해서 구할 수 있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어, 오늘 활동하면서 약간 좀 많이 좀 힘들었는데 막상 이런 상황이 저한테 닥친다면 그 당황하지 않고 오늘 배운 내용처럼 잘 처리할 수 있을 것, 있었을 것 같습니다.
질병관리본부가 최근 오 년간 조사한 익수사고자 수는 구백오십팔 명. 이 사고 가운데 십칠 퍼센트가량인 백육십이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발생 원인 일 위인 추락 낙상 사고와 비교해 발생률은 적지만 사망률은 삼십 배 가까이 차이가 났습니다. 익수사고 예방을 위해 생존수영 교육이 진행되고 있지만 의무 교육은 초등학생으로 한정되어 있습니다.
초등학교는 의무 교육의 형태로 모두 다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중학교, 고등학교의 경우는 물론 선택이기는 합니다만 우리 해양수련원에 들어와서 교육을 받는 중학교, 고등학교 학생들은 최소 네 시간 동안은 수상안전교육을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형태로든 조금 더 확대가 되고 많은 학생들이 수상안전교육 혜택을 볼 수 있으면 하는 그러한 바람이 있습니다.
물놀이하기 전 안전수칙을 숙지하도록 하는 안전교육은 진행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물에 빠져 사고로 이어지는 경우 사망할 가능성은 여전히 높습니다. 사고 발생 때 본인과 이웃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생존수영 교육 의무화 확대가 필요해 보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나호입니다.